방위산업이 뭐 수출도 많이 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저는 뭐 사실 그게 바람직한지 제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세계가
아, 여기.
굳이 여기 나오셔가지고 바람직하지
평화가 와야 되는데.
아, 우리 박사님.
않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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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면 AI, 지금 이제 차기 산업의 이제 제일 핵심이잖아요.
음, 음,
AI, 그 다음에 뭐 우주산업이다, 반도체다, 또 자율주행. 그러니까 미래 산업은 죄다.
음.
모두 다 하나도 빠짐없이 수학이 가장 근간이 된다는 거예요. 빠르게 연산하고, 그죠?
예, 그래서 이 수학이 사실은 이제 AI나 요즘에 이제 화두 가장 중요한 이제
예.
네.
과학적인 화두가 어떻게 보면 AI 또 이제 빅데이터 뭐 이런
예. 예.
예.
다 수학이야.
것들인데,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수학이 좀 더 예전보다 각광을 받는 건 사실입니다.
예.
아,
예를 들자면 뭐 한 19세기 초중반 이때는 물리학이 가장 각광을 받았다고 한다면은 이제 지금은 이제 그 이후에는 또 다시 이제 컴퓨터 산업
예. 음.
네.
그런 것이 근데 AI나 이제 빅데이터 등은 이제 컴퓨터 산업의 수준을 넘어서서 새로운 이제 지평을 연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근데 그때 수학이 관심을 받는 이유는 사실 수학적인 이론을 거기에 활용한다든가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각광을 받는 건 아니고요.
예. 맞습니다.
네.
네.
일반인들이 이제 수학자들이나 수학적인 이론들을 활용하면 뭐 AI나 빅데이터에 굉장히 도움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그 약간의 거기 간극이 있습니다.
음. 네네.
그게 뭐냐면 거기에 이제 중요한 뭐라나 방법론으로 뭐 선형대수라든가 뭐 편미분 방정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건 맞는데 그 수준은 되게 낮고,
네. 네.
네.
아,
다만 이제 수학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AI를 개발하는데 실은 어떻게 보면 특별한 이론이 없습니다. 아직까지 정립된 이론이.
아, 그래요?
그러니까 많은 이제 이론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것을 이론을 적용해서 막 이렇게 가는 산업이 아니고 아직은.
네.
음,
그래서 사실은 이제 뭐라 하더나 어떤 코끼리 더듬기 같은 그런 이제 상황인데,
음.
음.
그런 와중에 이제 수학자들이 각광을 받고 수학이 각광을 받는 이유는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모르니까 오히려.
네.
네.
예.
그러니까 수학자들이나 혹은 수학적인 훈련을 많이 받은 사람들은 뭐라나 빅데이터 같은 걸 보면서 뭐 수학적인 통찰력을 발휘한다든가, 아니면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수학자들이 갖고 있는 어떤 끈기 있게 연구하는 습관,
예. 예. 아, 네네네. 아, 그 중요해.
아,
이런 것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참 뭐 좋은 말씀이긴 한데 지금 방위사업청에서 사람이 나와서 굉장히 지금 불편하게 보고 있거든요.
불편하게 생각하시나요?
예, 왜 무기 얘기는 언제 하냐 하는데
아, 예.
음.
포탄 궤적 혹은 미사일 날아가는 거 이게 다 수학 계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래의 무기 체계 중에서 예, 다 수학이에요.
예. 다 수학이야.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자율주행입니다.
예. 자율주행,
자율주행.
예, 미사일도 자율주행이고, 또, 예, 맞습니다.
미사일도 자율주행이에요. 예, 드론도 자율주행 해야지.
드론도 자율주행이고, 심지어는 또 미래의 무기도 여러 가지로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제 병사들의 이제 생명이 더 중요하게
예. 예.
네, 예.
되니까, 이제 소위 무인 이제 로봇 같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로봇이 뭐 꼭 사람처럼 안 생겨도 그냥 뭐 조그만 탱크 같이 생긴 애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심지어는 자폭도 하고, <laughs> 거기서 막 총도 쏘고 할 수 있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자율주행이죠.
예, 다 수학적으로 계산해야 돼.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특히 이제 드론 같은 경우는 3차원 자율주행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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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평면적이지 않고, 그래서 이제 지금 자율주행 기술이 다 금방 바로 아마 군사 기술로 활용이 될 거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려면 이제 자율주행 기술의 상당수가 사실 수학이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미국이 이제 천문학적인 그 예산을 국방 예산으로 쓰는 주요 이유 중에
네.
네.
하나가 국방 예산을 많이 써야 그걸 바탕으로 한 과학들, 거기에 이제 기생하는 과학들이 기술이 같이 높아지고
그렇죠. 네. 네.
아,
그것이 결국은 미국이라고 하는 세계 최강의 과학 기술 수준을 유지하는 어떤 근본 틀이거든요, 틀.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만약에 미국의 국방비가 갑자기 뭐 크게 삭감이 된다. 그러면 연구비부터 깎일 텐데, 그러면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제 미국의 과학 수준이 떨어진다는 뜻이죠.
음,
아, 그렇겠네요.
상대적으로.
맞습니다.
예.
그렇겠네요.
우리나라는 좀 충분히 그 지원을 좀 하고 있나요?
우리나라는 요즘에 이제 아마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 이제 그 소위 뭐 국방 산업이랄까요? 그것이 굉장히 지금 각광을 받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방위산업.
많이
방위산업.
네.
네.
네. 방위산업이 뭐 수출도 많이 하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런 것들이 이제 아마도 뭐 우리나라의 미래의 제3의 산업의 축이 될 수도 있죠.
음, 그렇죠, 그렇죠.
저는 뭐 사실 그게 바람직한지 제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세계가
아, 여기,
굳이 여기 나오셔가지고 바람직하지
평화가 와야 되는데.
아, 우리 박사님이.
않다.
<laughs> 아니, 세계의
<laughs>
<laughs> 아, 예, 예, 예.
평화가 돌아오면은 더 좋은데.
아, 평화가 그냥 뭐 다 좋은 마음으로 됩니까?
예.
예,
강력한 힘을 통해서 평화가 유지되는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laughs> 자, 그래서 말입니다. 이제 이 수학적 관점에서 우리가 우리의 무기체계 역사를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무기 중에 수학 안 들어간 거 찾기가 좀 쉽지 않아요.
네.
역사적으로는 이제 수학이 많이 쓰인 건 아무래도 이제 전쟁할 때 포가 제일 중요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포를 좀 더 좋은 포를 가진 나라가 무조건 승리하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뭐 아편 전쟁 때도 이 영국 군함이 가져온 그 포랑 청나라 군사들이 쓰는 포랑은 상대가 아예 안
네.
아, 그랬죠,
됐었고,
아,
그랬죠.
그리고 이제 뭐 유럽 내에서도 어느 나라가 더 포가 우수하냐가 그 승패를 가늠했으니까요.
네. 음.
근데 이제 이 포에는 중요한 과학기술의 발전에 세 번의 어떤 계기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네.
하나는 뭐냐면은 이제 예전에는 이제 그냥 뻥 때리면 이제 둥그란 이제 쇳덩어리나 돌덩어리를 쐈는데,
아,
그렇죠.
이게 이제 이걸 돌리면서 쏘는, 이제 소위 강선을 넣어가지고 이 포탄이
음.
아,
돌아가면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똑바로 날아가는 거죠. 그전에는 뻥 때리면 이게 막 사방으로 가고, 뿐 아니라 이게 이 포신 자체도 뭐 금방 상하고,
음.
아, 그 강선이 요게 없으면은, 아,
그런, 예, 강선이 있음으로써 해서 똑바로 나가는 이제 일이 벌어진 거죠.
아.
그게 발견된 거는 한 500년 정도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15세기 말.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급격하게 강선에 발전하면서 이제 포들이 멀리 똑바로 날아가는 게 된 게 이제
음,
음.
커다란 혁신이고, 또 다른 혁신은 뭐냐면은 포탄이라는 게 가서 터져야 되는데 요즘으로
네.
음.
개념으로 치면 이제 포탄이 가서 터진 거는 사실은 200년도 안 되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19세기 한 1400, 1840년대, 50년대, 60년대 이때 돼서야 가서 터지는 이제.
아. 아, 맞아. 영화 같은 거 보면 옛날 그 중세 뭐 이런 거 나오는 영화들은 가서 그냥 성벽을 부수는 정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쇳덩어리가 그냥 날아가는 정도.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가서 포탄이 터진다는 거는 굉장히 그 혁신적인
음.
무서운 거죠.
무기죠.
아, 딱 그 타이밍에.
그렇죠. 그러니까 그 가장 대표적으로 쓰인 게 결국 이제 미국의 남북전쟁 같은 경우인데,
아하.
아,
남북전쟁 가서는 진짜 가서 막 터지는 포탄들이 이제 막 마구 개발이 되고, 그래서 이제 그러려면 그 앞에 그 터지는 게 그걸 퓨즈라고 하는데, 그 요즘
예.
예.
뇌관이라고 하나요? 그 뇌관이 종류가 뭐 개발된 것만 수백 종류입니다.
예.
가서
아,
아.
터지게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그것도 다 이제 수학적으로 처음에 이제 심지를 계산을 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아, 거리를 계산해 갖고.
거리를 계산해서 심지를 잘라가지고 불을 붙인 다음에 가서 이게 말하자면 한다든가 뭐 근데 뭐 충격됐을 때 뭐 충격으로 인해서 한다든가 뭐 아니면
아, 몇 초 뒤에? 아. 네네네네.
예,
아.
심지어는 충격을 흡수해서 한다든가 여러 가지 뭐 방법이 있는데, 그게 이제 가서 터지는 걸 만드는 게 두 번째 혁신이라고 보면, 세 번째는 이제
네.
예,
이 서로 결국 이제 철강 산업이죠. 철강 산업이 발전하면서 재료가 돼야
예.
아, 소재들이.
이게 멀리도 쏘고 하죠. 근데 이제 중국은 그게 안 된 게 일단 포탄도 포탄이지만 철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니까 또 강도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아. 네네네.
아,
뭐 아편 전쟁 때도
예.
음.
그 영국 애들이 끌고 온 이 철선을 보고서 깜짝 놀랐다는 거 아니에요.
맞아.
새로 만든 배를
음.
음.
보고서. 그리고 뭐 그 포탄도 막 이 중국의 그 포탄은 이게 이 포신이 이제 금방 녹고 막 휘니까 할 수 없이 엄청나게 두껍고 무겁고, 예?
음. 아.
이렇게 두꺼운데 그 안에 구멍은 조그맣고. 근데 이 유럽에서 온 포탄들은 뭐 포신도 얇은데 그냥 막 빵빵 때리니까요.
아.
아하.
뭐 그런 이제 그 저희 말하면 이제 철강산업 이런 거 이게 세계의 혁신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아, 그러니까 옛날에 그 뭐야, 저 아편 전쟁 이런 거 보면 교과서에서 봤을 때는 되게 안 보이는 흑백 사진 하나 있고,
아. 네.
예.
네.
그리고 대충 이쪽 사상자와 저쪽 사상자가 나오는데 거의 학살 수준의.
네.
예, 그렇습니다.
아.
예. 그걸 보면 왜 이렇게 큰 청나라가 요 몇 배 몇 척에 무릎을 꿇었나
그렇죠. 예. 그렇지.
예.
예.
했는데 결국 그 차이가 철.
예. 결국은 이제 사실 철이 산업 발전에 기여하는 바는 사실 뭐 꼭 방위산업이 아니더라도
예.
예.
엄청나죠. 예를 들자면 이제 증기기관을 만들어서 이제 철로를 만들어서 기차를
맞습니다.
예, 예.
만들더라도 철로를 깔아야 않습니까?
그쵸, 그쵸.
음.
철로 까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도의 그 철강 산업 기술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이게 굉장히 그 내구성이 좋아야 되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뭐 여러 가지 그 우리나라가 사실 옛날 70년대까지도 그 철로를 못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요?
그러니까 다 전량 수입했다는 거 아닙니까?
철로를?
예, 철로.
아, 그래요?
예.
오,
왜냐하면 철로를 이
어.
응.
소위 말하면 이제 제철 회사에서 철로를 만들어서 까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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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아, 수입을 했구나.
아, 그 다음에 이제 포철에서 나중에,
그렇죠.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지금은 이제 철강의 강국이가 됐지만, 예, 예.
아, 세계 최고입니다, 지금은.
예,
아니, 근데 저는 크루즈 미사일 있잖아요.
예.
그 순항 미사일.
예,
이게 쏘는 것도 사실 어려운 일인데 수학적 계산하는 정확하게 때리는 게
음, 음.
예.
방어는 더 어렵잖아요.
예.
날라오는 포탄을 아이언돔이나 뭐 사드 이런 걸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건 좀 신기해.
예.
그러니까 이 날라오는 애를 계산 빨리 해서 지금 날아가는 애가 얘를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예.
와,
굉장히 극도로 어려운 기술이죠.
그죠? 이 위상수학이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수학 전반이 그런 거에 쓰이겠죠.
그런 것들도 이제 우리나라도 결코 이제는 뭐 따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충분히 좀 선진화된
예. 방어하는 게 상당히 그런 의미에서는 포를 방어하는 건 되게 어렵고요. 특히 이제 북한이 갖고 있는 무기 중에 방사포가 사실 굉장히 위협적인데,
방사포.
예, 방사.
예, 그 작은 그 방사포들이 막
음,
오.
날라와가지고 막 떨어지면은
아예 큰 미사일 몇 개면 차라리 막기 좀 쉬운데.
맞습니다. 예. 뭐 순식간에 뭐 한 10,000발씩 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음,
와,
그 뭐 단기간 동안에, 단시간 동안에.
음. 아, 그럼 막아내 미리미리.
예. 근데 이제 사실 그게 방사포 같은 거는 이제 정확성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그게 민간 피해밖에 거의 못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예.
음,
사실은 이제 군사적인 목적으로는 사실 의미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음,
다만 이제 우리가 엄청난 경제적인 피해를 받는다는 그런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음. 그 투석기, 이 투석기가 이제 어찌 보면 그런 곡사포의 가장 원형된 무기잖아요, 그죠?
예.
그 투석기 같은 거는 수학적 계산은 좀 어려웠다고 봐야 되겠죠, 그 친구는.
근데 이제 그 수학이라는 것은 정의가 애매하긴 한데요. 예를 들어서 하면 이제 몽고 군대가 막 이제 서쪽 서쪽 가면서 이제 많은 성들을 공략을 하는데 그 일대를 다 점령할 때도 다 이제 수학자들, 그 당시에는 이제 과학자, 수학자라는 게 구별이 없지만은
예. 음. 네. 네. 음.
음,
그런 사람들을 우대해주고 또 그들이 이제 우대해주는 게 그냥
아하.
음,
우대해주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는 옛날 당나라 때도 그랬지만 이제 많은 민족들, 그러니까 종교와 인종을 무관하게 그 능력이 있으면 이제 예, 중용을 하고 그래서
아, 능력 있으면.
예.
이제 몽고 군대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과학자들, 기술자들을 우대해줬다는 거잖아요.
에. 음.
그래서 그들이 이제 높은 과학기술 수준을 바탕으로
아,
음.
사실 성을 공략을 하고
네.
아,
그냥 말 타고 다니는 것만 갖고는 성 공략하기가 어렵죠.
어. 이게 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몽고군은 말 타고 그 약간 뭐 계속 죽이기만 하고 뭐 가끔 샤브샤브 먹고 이랬을 줄 아는데
네. 네, 때려 부시고 뭐. 예. 그게 아니었다는 거지. 샤브샤브.
예.
와, 이 과학기술 이런 그 대우를 해줬네요.
그렇죠.
아, 그게,
오.
그게 이제 어차피 그 사람들도 전쟁 기술자다 보니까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니까요.
예. 예.
아.
그게 이제 제가 듣기로는 그 금나라, 그러니까
네네네. 음.
예.
거란으로부터 배웠다는 걸로 들었습니다.
아,
원래
아.
그래요.
금나라의 핍박을 받고 있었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나라가 원래 과학기술을 중시하고 있었는데 그들의
아하.
음.
이제 어떤
아,
아.
여러 가지 스타일들을 좀 배웠다.
스타일들을. 아, 지금 이제 미국이 어찌 보면 그걸 하고 있는 거죠.
음.
전 세계의 브레인들을.
그렇죠, 그렇죠.
우리나라 저 방산업체들도 수학과 출신의 인재들을 좀 많이 데려가야 되지 않을까요?
이 수학자들은 사실 별로 필요가 없고요. 제가 이제 수학자들은 이제 뭐 과학 발전, 기술 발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지는 않고, 저는 어떤 얘기를 하느냐면
아, 왜요? 예.
네.
결국 수학적으로 잘 훈련된 수학 전문 인력들이
음.
아, 응용과학으로 가고.
국방산업이든 이제 그런 쪽으로 가서, 그러니까 이제 다시 말하면 이제 국방산업이 됐던 어떤 산업이 됐던 그들이 수학적으로 잘 훈련된 자들을 우대해 주는 게 중요하다.
아,
아.
음,
수학자들을 갖다 쓰고 뭐 수학자들을 우대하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잘 트레인된 사람들이 활용도가 높다는 인식을 가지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네네네. 아, 예. 제자들 취업 잘 되죠, 요즘에?
어.
요즘엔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와.
<laughs>
이과 이과 하는 이유가 있구나.
그냥 수학만 좋아하는 그런 학생들도 있기는 있죠?
아, 그럼요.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아, 그래요?
수학이 너무 좋아서.
그렇죠.
아, 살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학생들은.
그들만의 세상이 또 있어요.
그렇죠.
아, 그렇군요.
이제 수학 올림피아드 하는 학생들은 정말 수학을 진짜 진정으로 좋아하고 자기가 잘하는 게, 예.
예. 예. 그 학생들 저 회식할 때도 서로 막 이렇게 퀴즈 내면서 그 벌주 마시고 막 이럽니다. 수학과 학생들.
아, 그렇습니다.
아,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저희 한국 수학 올림피아드 여름학교 이제 수료식을 했었는데, 제가 그때
예.
예.
이제 애들이 며칠 동안 잠을 안 자더라는 거예요.
예. 예.
네.
왜 안 자냐고 봤더니 애들이 서로 문제 내고 문제 풀고 문제 내는 걸로 놀고 하느라고.
아, 놔뒀는데 그냥 본인들끼리 서로.
정말 그게 상상하기 어려운 일인데.
그래서 근데 사실은 이게 점점 점점 애들이 좀 범생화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뭐 놀라
아.
아,
그래도 안 놀고,
예. 얘네는 저 369, 우리 369 하잖아요.
아, 응.
그 친구들은 소수로 하거든요. 2, 3, 7, 13 뭐 이런 걸로 이제
아, 그래요?
예,
369 같이 비슷합니다.
예.
예.
음.
이 수학자들 대단합니다, 진짜. 결국 그게 이제 우리나라 산업과 또 국방 뭐 이런 것들을 책임질 우리 미래의 인재들입니다.
와, 그렇죠. 음.
우리 수학자 송용진 교수님과 함께 오늘 수학과 방위산업, 정말 이건 웬만해서는 연결하기 쉽지 않은 그런 주제인데 저희는 또 해냈습니다.
아, 저도 이렇게 밀접한 관련인지 몰랐어요. 네.
네, 우리 교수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앞으로 수학도 좀 많이 좀 키워주시고, 네, 또 수학, 네, 우리 미래 인재들 잘 좀 트레이닝 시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인사는 또 수학적으로,
네. 뭐 3.141592 뭐 이렇게 하면서
1592 다음 어디까지 가죠?
3.141592.
예.
아시고 물어보는 거예요? 모르시고 물어보는 거예요?
1592에서 끝나면 그건 너무 좀 섭섭한데, 그죠?
그러니까 뭐냐고.
원주율 3.14까지 외우는 애들은 진짜 문제 있는 애들이고요. 3.14, 1592까지 갔으면 그냥 적당히 했다, 그죠?
1592. 아니, 그러니까 뭐냐고요.
다음이 3으로 시작하죠?
6535 겁니다.
653. 3.14, 1592, 653.
6535.
6535.
네.
예, 예, 예.
네. 요 정도는 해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도 원주율 정도는 소수점 밑으로 한 13자리까지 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함께해 주신 우리 송용진 교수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나라 군대보다 한 10배는 많잖아요, 중국 군은.
네, 네, 네.
근데도 이게 실전을 안 해보니까 오합지졸인 거야.
음,
심지어는 그 걔들이 <laughs> 정말 얼마나 걔들 전승을 못하냐면 언덕에 일본군이 올라가 있어.
음.
예.
네.
항상 문제가 이제 하면 된다는 사람들이 문제야.
아, 그치. 최후의 한 명까지 <laughs> 뭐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예, 뭐 하면 되는데 막 이러니까.